아들이요, 돈을 아끼겠다고 <laughs> 초반에는 너무 많이 이제 돈을 아끼다 보니까 몸도 많이 조금 아, 피곤한 편이어가지고 어머니는 거의 일주일 가까이 예, 아무런 여행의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셨습니다.
어.
초반에 이월이었기 때문에 날씨도 추웠고 어머니도 이 여행에 대해 좀 흥미를 잃어가셔가지고요. 아, 이게 한 달까지는 힘들겠구나. 엄마가 힘들다면, 어머니가 힘들다면은 무조건 한국으로 돌아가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여행이란 게 당장 내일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. 그 여행을 시작한 지 일주일이 되는 날 굉장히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내셨습니다.
어.
어떤 반전이었냐면은 춤을 추시기 시작을 하셨는데요. 어디서 춤을 추셨냐면은 예, 거리에서 춤을 추시기 시작을 하셨습니다. 바로 예, 이 모습인데요. 음. 아시겠지만 그 중국 사람들은 아침이 되면은 공터나 공원에 모여가지고 춤을 추거나 뭐 이렇게 체조를 하거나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요. 어머니께서 그 모습을 보시더니 정말 처음 보시는 분들 사이에서 알지도 못하시는 노래를 따라 부르시면서 갑자기 막 춤을 추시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고요. 한편으로는 좀 찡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을 입학을 하면서 어머니와 따로 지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어머니께서 소위 노시는 <laughs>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재미있어가지고 이제 어머니께 여쭤보게 됩니다. 아, 엄마, 이렇게 아들 창피하게 왜 갑자기 춤을 추시고 그러세요? 이렇게 여쭤봤더니 이렇게 나와봤더니 나를 신경 쓰는 사람도 없고 내 나를 흉볼 사람도 없는데 어떠냐 하면서 순간적으로 해방감을 느끼시게 된 거죠. 음. 어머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랫동안 가게를 운영하셨기 때문에 늘 누군가를 챙겨야 되는 그런 입장이셨고 또 집에 오시면은 자녀들 걱정을 하시느라 늘 누군가를 이제 신경 쓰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챙기셔야 되는 입장이었는데 막상 나와봤더니 초반은 조금 힘들었을지언정 여기는 당장 내가 신경 쓸 사람도 없고 내가 뭘 하든 신경을 쓰는 사람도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는 너무나 크게 해방감과 자유로움을 느끼셨고요. 이때부터 차근차근 여행에 빠져드시기 시작을 합니다. 더 저도 몰랐던 어머니의 모습을 많이 발견을 하게 되고요. 이때부터는 약간 여행에 탄력을 받았다고 해야 될까요? 굉장히 즐거워하셔가지고.